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이제 지혜로운 자와 게으른 자가 있다면 게으른 자의 특성은 뭐냐면 성경은 결국은 지혜 없는 것과 같은데 지혜 없다는 게 이퀄 가난과도 연결이 되는 것을 많이 이렇게 보면은 성경을 통하여 교훈해 주십니다. 가난하다가 무조건 게으르다, 가난하다가 무조건 실패다라는 것을 교훈하기보다는 그 게으름과 그 나태함이 결국은 영혼의 핍절, 그리고 또한 육의 핍절을 부를 수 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본다면 우리는 늘 부지런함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교훈해 주십니다. 밭과 포도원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밭과 포도원은 바로 무엇입니까? 인간이 소유하고 있는 물질을 얘기하죠. 소유물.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이제 삶의 현장 가운데 있을 때에 가만히 특성을 살펴보니까 게으른 자의 밭과 그 다음에 지혜 없는 자의 그 지혜 없는 포도원이 이렇게 보니까 31절에 가시덤불 그리고 또 거친 풀로 덮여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포도나무가 있고 과수원이 있고 밭이 있는 돌담이 있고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랑의 고을의 경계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허술하게 무방비 상태로 어떻게 돼요? 그 돌담이 무너져 있다라고 이렇게 지금 하나님은 교훈해주고 계십니다. 결국은 게으른 자의 밭과 포도원은 아주 가시덤불로 가득하고 거친 풀로 덮여 있고 울타리는 무너져 있다. 로마서 12장 11절에 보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영적으로 말했을 때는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 부지런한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게으르고 나태한 삶은 영적으로 봤을 때 어떤 자냐면은 부지런하지 아니하여 게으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열심을 품지 않는 것을 얘기해요. 하나님을 열심히 품고 섬기지 않는 것을 얘기해요. 에베소서 5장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지 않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지 뭐. 아이 오늘 아니면 내일 하지 뭐. 아이 그냥 나중에 하지 뭐. 이게 습관에 배어 있는 거예요. 오늘 못했어? 내일 하면 되지 뭐. 어떻게 보면 이걸 긍정의 힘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게으른 자의 특성을 보면 항상 세월, 이 초, 분, 시간 가는 것을 아깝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늦어서 어떻게 해요? 땅을 치고 통곡해요. 아이고, 내가 이 나이까지 뭐 했어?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 뭐 하고 산 거야? 도대체 내가 어떤 세월을 보낸 거야? 그리고 보세요. 병이 아주 심하게 들고 나면 그때서 왜 내가 건강을 못 지킨 거야? 내가 조금 더 그때 운동할 걸. 내가 조금 더 이렇게 할 걸. 이러면서 그때서 후회하면서 또 자학해요. 이게 게으른 자의 보편적인 특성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너무 열심히 살고 너무 집착하면서 너무 몸을 돌아보지 못한 사람들도 개개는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게으른 사람의 특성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렇게 세월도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열심을 내지도 않는 무능한 삶을 산다는 거죠. 디모데전서 4장 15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이 뭐냐면 경건의 훈련인데요. 이것에 전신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 얘기 뭐냐요? 내 심령에 있는 엉겅퀴가 있어요. 뽑아내야 돼요. 내 심령에 있는 가시덤불이 있어요. 제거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가 늘 내 진보, 내가 변화되고 또 나아가고 또 좋아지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냥 훅 나타낼 수 있도록, 야, 저 밭이 참 잘 가꿔졌다. 참 깨끗하게 가꿨다. 참 부지런한 사람이네. 잡초가 없네. 엉겅퀴가 없네. 야, 그가 울타리 봐. 울타리 깨끗하게 조성해놨네. 쓰레기 하나가 없네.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한 걸로 봐. 저 사람 참 부지런한 사람이. 저 밭은 어떻게 저렇게 잘 가꿨어? 그러다 보면은 어때요? 나중에 열매 맺는 것도 다른 거예요. 열매 맺을 때도 보면 알알이가 풍성하죠. 포도 수확 때 포도밭에 가보면은 포도가 아주 달고 알이 굵은 곳이 있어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손을 많이 줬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가쟁이가 서가지고 거기에 열매가 막 여기저기 나 있는데 거기에 있는 가쟁이도 하나하나 다 잘라주고, 그리고 또 때가 돼서 꽃이 피면 그 꽃에 있는 거에서 또 화분이 서로 붙어서 그 화분을 통하여 통과해서 열매 맺게끔 붓으로 일일이 다 붙여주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있는 것이 지저분해지지 않도록 다 뽑아주고 만져주고, 그 다음에 또 해충이 먹지 아니하도록 거기에 부지런히 약을 또 투여해주고, 엄청나게 손을 갖다가 대주는 거예요. 비가 좀 부족한 것 같으면은 물을 공급해주고, 결국은 부지런함에서 그 열매의 소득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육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지런하지 아니한다면 주의 일에 있어서나 삶의 일에 있어서나 이 게으름이 우리의 삶이 되어버린다면 결국 우리의 결과들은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가시덤불과 거친 덤불과 그 다음에 무너진 돌담이다. 여러분, 무너졌다는 건 뭐예요? 누구든지 언제든지 들어와서 그 밭의 소출을 빼앗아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누구든지 그나마 어떻게 맺혔든 간에 그 맺혀져 있는 포도원의 과실들을 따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훔쳐 들어오는 도둑을 아예 그냥 무방비 상태로 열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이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살필 자를 찾고 있는 이때에 언제 들어올까 탁 여우처럼 거기서 도사리고 있는데 그냥 무방비예요. 가시덤불하고 엉겅퀴가 거쳐 있으니까 쓱 들어와도 안 보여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도록 무너져 있는 돌담이 있어요. 그러니 뭐 무방비 상태죠. 늘 그것들이 들어와서 잔치하게끔 만들게 되는 것이 바로 게으른 자의 특성입니다. 32절에 보니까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다. 가만히 보니까 야, 삶이 이런 거구나. 영적으로 이렇게 열심을 내지 않으면 결국은 엉겅퀴와 가시뿐이며 어떤 때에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는 무너진 담이구나. 육적으로 내 삶에 있어서 내 시간을 아끼지 아니하고 세월을 아끼지 아니하고 열심을 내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해 일하지 않으면 결국은 열매가 없겠구나. 여러분, 밭에 엉겅퀴하고 잡초들이 무성하면 그 밭에 있는 소출이 제대로 자랍니까? 못 자라요. 그 옆에 있는 잡초들을 왜 제거해 주지요? 실제 자라야 될 과실나무가 튼튼하게 양분을 쭉쭉 빨아먹어서 잡초에게 갈 양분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잡초가 무성해지면은 오히려 실제 맞아야 될 열매들을 죽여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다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다 뽑아주고 그만큼 손을 내주는 거거든요. 우리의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자꾸만 잡초가 막 무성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즉시 즉시 뽑아줘야 돼요. 부지런한 농부들은요, 새벽에 일찍, 오늘 요즘같이 이렇게 여름에 타는 더위가 오면 한낮까지 기다리면은 일 못해요. 그렇게 되면 뜨거워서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언제예요? 지금쯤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쯤 일어나가지고 어떤 이는 새벽 예배를 딱 드리자마자 하나님한테 더 일찍 나와서 새벽 예배 먼저 기도하고 새벽 예배를 딱 드리자마자 푹 나가가지고 잡초를 쫙 다 깔고 일 볼 것 싹 봐놓고 해가 중천에 뜨기 전에, 뜨거워지기 전에, 그래가지고 한 11시나 10시 반쯤 되면 그때 딱 들어와가지고 잠깐 단잠을 자고, 그 다음에 아주 뜨거운 해 2시, 3시 요거 딱 지나면 또 다시 또 준비해가지고 나가서 나머지 해지기 전 것을 싹 하고 들어와서 그리고 저녁을 쉬는 거예요. 이게 부지런한 자들이에요. 때를 잘 알아서 열심히 시간을 잘 사용하는 거죠.
우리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다 같은 위치입니다. 저도 보면 이렇게 게으름이 늘 생활에 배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쉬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또 쉬는 걸 좋아하다니까 이 몸이 뭘 기억하냐면은 피곤을 쉬 느끼게 기억해요. 그 사람이 풀어지면 풀어질수록 더 풀어져요. 여러분 경험해 보시죠? 휴일날 열심히 일하다가 휴일날 하루는요, 완전히 내가 일하던 몸은 어디 가고 막 계속 깔아앉고 계속 피곤하고 그냥 잤는데도 계속 졸려요. 그래가지고 더 자고 싶고 더 눕고 싶어요. 오히려 그날은 푹 잤는데도. 몸이라는 게 그래요. 몸이라는 게 자꾸 그냥 눌려지기 시작하면 더 눌려지고 싶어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는 게 우리 몸이에요. 우리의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제 주일에 말씀했지만 그냥 예배는 공예배? 그래, 아예 공예배 드리자. 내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어찌 주일 예배, 뭐 수요일 예배, 금요일 예배를 드렸어요. 이 정도면 되지. 무슨 새벽 예배야. 이렇게 예배 드리는 사람도 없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아유, 무슨 예배를 그렇게 드려. 일주일에 한 번이면 되지. 선데이 크리스천. 아유, 그리고 주일날도 오전 오후 예배 드릴 필요 없어. 그냥 한 번. 그리고 내 볼일 봐야지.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자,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다니다 보면은 교회에서도 보세요. 손님이 돼버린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딱 와서 예배 드리고 탁 가버리니까. 그러니까 교회에 교제가 있겠습니까? 성도들의 교제가 있겠습니까? 믿음이 제대로. 그러니까 교회 빠지는 거 꼭 안 빠지듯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절기 크리스찬이 돼요. 그러니까 뭐 부활절 아니면 성탄절 그것도 이제 아니에요. 이제 나 크리스찬이야. 예수님 믿어. 내 마음속에 계셔. 언제든지 찾아. 내가 언젠가는 교회 제대로 다니지. 이게 바로 우리의 영적인 습성이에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모으고, 좀 더 손을 모으고 누워있자. 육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꾸만 누워서 늘어지기 시작하면요, 일을 안 하게 돼요. 일도 찾아가지고 일부러 착착착착 하고, 만약에 일이 없으면 마늘이라도 사다가 마늘 2,000원, 3,000원치 사다가 쓰려고 그러면 비싸잖아요. 한 접 사면 10,000원이면 한참 쓴단 말이에요. 그거라도 까고 뭔가 내 몸이 움지닥거려야 되거든요. 뭔가 내가 무엇인가 할 걸 찾아야 돼. 그리고 규칙적이어야 되거든요. 말씀도 어느 시간에 내가 보고, 예배는 언제 드리고, 어떤 것을 준비하고, 먹을 것은 언제 먹고, 운동은 언제 하고, 이런 게 그래도 삶의 어떤 원동력을 갖다 줘요. 그렇지 않으면 무리하게 지나다 보면 뭐 낮에도 하면 되고, 이따 밤에도 하면 되고, 이 무질서하게 게으른 사람의 특성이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못 되는 거예요. 기름도 아유 이따가 나중에, 그 다음에 등잔도 아유 좀 이따가 좀 자고 아유 꺼지면 다시 키지 뭐, 신랑이 언제 올 줄 알아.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결국 어때? 신랑이 오신다 할 때 기름 없어서 허둥허둥 허둥허둥, 게을러서 허둥허둥 허둥허둥, 눈 꺾여서 허둥허둥 허둥, 그러다가 문 닫히는 것입니다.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땀 흘려 일하기 싫어하면 결국은 네 가난함이, 너의 아주 핍절함이, 너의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발을 동동 걸리면서 걸식함이 어떻게 군사같이 온다, 강도같이 온다. 여러분, 강도가 나 몇 날 며칠 몇 시에 들어갑니다 라고 해요. 강도는요 칼 들었어요. 그런데 언제 들어온다고 예고 없이 훅 들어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집안이 망하고 사업이 망하고 이 망하는 일들, 내 영혼이 망하는 일들이 갑자기 일어나는 거지. 내가 지금 영혼이 죽어가고 있어, 말라가고 있어. 그 다음에 내 가난함이 쭉 지연되고 있어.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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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것도 있겠지만 그건 하나의 현상이고, 실제 내가 팍 꼬꾸라지는 시간은 순간이라고요. 우리가 이러한 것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깨달아서 강도같이 이를 거고, 군사는 어때요? 군사. 훈련되어가지고 아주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 아주 강하게 가난 안으로 나를 갖다 꽉 짓이겨 오는 거예요. 더 이상 이 압박을 이길 수 없을 정도로. 저희 여러분들이요, 믿는 일에나 주의 일 하는 일에나 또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 속에서도 우리가 만약에 몸을 많이 쓴다, 또 시간을 없이 열심히 산다, 그러면 이건 가장 성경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곤핍하지 아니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정말 빈궁이 오지 아니하도록 내 영으로 내 육으로 하나님이 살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이것도 내 힘으로 능으로 안 돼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까 이렇게 늘 분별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미국 개척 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국은 개척해가지고 땅을 이렇게 차지한 케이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토착민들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정부가 온전하게 수립이 되려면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 땅을 차지하면서 땅을 개간해가지고 나라가 이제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도시가 만들어지고 발전을 해야지만 이제 나라가 지대로 미 정부라는 것이 미국의 국가가 정확하게 세워지니까 막 권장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들어오고 자기가 개간한 것만큼 땅으로 인정해 줄 것이고 거기서 식량과 소득이 있을 때까지는 지원해 줄 것이며 그 다음에 열심히 소득을 하고 나면 그때 갚아라, 이런 정책을 미국에서 열심히 권장할 때였어요. 그런데 이 정착민에 대해서 많은 적당한 것을 주다 보니까 신혼부부가 북서부 쪽으로 이제 이주를 해가지고 결혼을 하자마자 그러한 땅을 하나 만들어서 개간을 하고 열심히 일구면서 아내와 결혼 생활을 시작합니다. 얼마나 알콩달콩 잘 사는지요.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는 자기의 소득이 없었기 때문에 나라에서 주는 말하자면은 그 필요한 보급품, 먹을 것, 식량을 지원받고 조달받았어야 돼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소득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 지역마다 가가지고 이번에는 어느 지역 가가지고 밀을 타다가 쓰십시오. 어느 지역에 가면은 무엇과 무엇이 있으니까 그것을 받아다 공급하십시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들은 심으시는 거, 여기에 있는 것은 먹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을 교육받으십시오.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잘 발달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루는 이 정말 재밌게 지내던 남편이 똑같이 그날도 이제 그 보급소에 가가지고 그것을 타내는 것을 받으러 갔지요. 그래서 이제 막 가가지고 열심히 받고 있는데, 아우, 웬일입니까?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엄청난 눈이 온 지역에 내리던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눈이 내리면 미국 아시잖아요. 눈이 내리면 막 여기까지 쿡쿡 쌓이는 거. 아, 그런데 너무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이 신혼부부 아가씨가 새댁이 남편이 언제 오시나 해가지고 그냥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탁 갔다 오면서 등불을 켜내고 이 불빛이라도 보고 남편이 잘, 왜냐면 그 당시엔 개척 당시니까 집들이 이렇게 쫌쫌하게 없으니까 외딴 집에 있으니까 거기를 찾으려면 불빛에도 껌먹껌먹 하는 게 있어야 그걸 보고 남편이 올 것 같으니까 잠을 못 이루고 그걸 켜놓고서는 계속 남편을 기다린 거예요. 근데 아유 이제나 저제나 새벽 미명이 됐는데도 안 돌아와요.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발을 동동거리다가 나중에 내 동네 사람들한테 큰일 났어요. 우리 남편이 안 왔어요. 거기는 오셨나요? 어, 왔어요. 우리 남편이 집에 아직 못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거기 있는 지역에 있는 민들이 이제 큰일 났잖아요. 한 사람이 행방불명 됐으니까. 그래가지고 확 온 동네 사람들이 같이 다 찾아서 헤맵니다. 그런데 그 새댁네 집 거의 주변에 왔을 때 그때 막 사람들이 탔다가 눈덩이 안에서 뭐가 툭 걸려가지고 쓰러져서 넘어졌어요.
보니까 누구예요? 이 남편이 얼어서 동사해가지고 거의 집 앞에 와가지고 주검으로 발견된 거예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발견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요, 온전히 내 영혼이나 내 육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실하게 나아가지 못하면은요, 열심히 뭔가 헤매면서 열심히 뭔가 찾는 것 같고 열심히 뭔가 하는 것 같지만 주변만 맴맴 돌다가 천국 근처 그 하나님 앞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근처는 소용없거든요. 근처에서 죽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그렇습니다. 왜요? 강도같이 임하기 때문에 사단이가 우리의 영혼을 죽이는 그러한 것들이, 가난과 또한 우리의 그 영혼을 죽이는 그런 것들이, 이 흑암이 언제 들어와요? 강도같이 들어오고 군사같이 들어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열심히 자기는 갔어요. 열심히 다 보급품을 했어요. 아내를 찾아요. 내 집을 찾아 들어가요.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 집 다 와서 못 들어간다니까요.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거고 얼마나 불쌍한 일이에요. 여러분, 가나안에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저 가나안을 바라보기도 전에 게으르고 나태하며 불신앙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온전히 내 영혼과 내 육을 붙들지 못하고 온전히 서지 못하고 성실함으로 서지 못해서 그 앞에 목전에 두고 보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여부감은 모세가 하나님 저도 저 땅 한 번만 가게 해주세요. 저기 좀 가서 그걸 제대로 보게 해주세요. 안 돼. 네 은혜가 좋게. 넌 거기까지야. 딱 거절하시잖아요. 우리가의 삶이요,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때로는 그 심판의 앞에서 정말 엄청나게 좁은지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길이 좁고 협착하며 믿음의 길을 가는 자들이 굉장히 거칠은 길을 갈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고지를 탈환해서 그 성에 들어가기까지는 절대 마음을 놓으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 그 자리에 들어갈 때까지 내 영혼과 내 육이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좀더 손을 모으고 눕자, 자자, 이러한 신앙이 아니라 늘 정말 우리의 몸이나 우리의 삶, 우리의 시간, 우리의 영적인 우리 하나님 앞에 선 모든 것들까지 다 합쳐서 하나님 보시기에 성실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우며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정말 은혜로운 삶을 내어갈 수 있는 늘 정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은 늘 게으른 자의 모습으로 가득합니다. 내 속을 들여다보니 가시와 엉겅퀴로 뒤집혀 있고 나의 울타리 되어주신 예수의 능력과 이름은 무너져서 구멍이 숭숭 뚫려져 있고, 또한 아버지 내 생각이 이렇게 들었을 때에 허탄한 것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훈계를 빨리 받고 깨달아야 할 텐데 깨달았다 하면서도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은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눕자. 저들이 갖다주는 회개한 것들, 괴괴한 것들에게 늘 넘어지고 쓰러지나이다. 결국은 이것이 내 영혼과 내 육의 빈궁과 곤핍을 갖다 주건만, 이것이 강도같이 군사같이 이르건만, 우리는 늘 미련한 자의 길에 서 있고 늘 게으른 자의 길에 서 있습니다. 주여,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늘 게으르고 나태하지 않게 하시며 세월을 아끼게 하시고 날마다 점검하여서 엉겅퀴 뽑아버리게 하시고 가시풀 뽑아버리게 하시고 거친 풀 뽑아버리게 하시고 아버지 무너진 돌을 다시 한번 수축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부지런히 창념하며 열심으로 이 삶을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성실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일주일의 시작입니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 교훈을 따라서 다시 한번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오늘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아버지, 지금까지 나의 영혼은 게으르며 나태했고 늘 아버지여 내 삶은 좀더 자자, 좀더 눕자, 좀 더 아버지 졸자, 이것이 나의 삶이 되어 있었습니다. 내 영혼도 날마다 나태해지는 미련함으로 가득하였고